다 항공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보내면 하루면 히드로 도착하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그 운송회사가 저희 바이어가 셰필드에 있는데 물류는 돈카스터에 있거든요. 돈카스터까지 하여튼 5일 이내면 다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표 등록 그런 거 유럽에 할 때도 그 파리 AT 지사에서 그 우리나라는 변리사인데 그쪽은 그냥 변호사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을 다 연결을 해주는 거죠. 저희가 뭐 일일이 다니면서 찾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박 대표의 유럽시장 진출은 AT의 현지화 지원 사업이 거들었습니다. 관세 환급이나 상표 등록 같은 복잡한 업무는 소규모 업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죠. 유럽의 고급 미식 문화에 어우러지는 김치의 판로를 AT도 알아본 겁니다. 바로 담근 김치의 신속 배달은 아들이 책임집니다.
지금이 가장 바쁠 때거든요. 이제 그 김장 그 시즌 11월부터 12월, 그 다음에 이제 그 12월부터는 이제 동치미를 주문하신 고객분들이 많으셔가지고 3월부터는 봄나물 나올 때 저희가 그 봄의 그 나물 이제 산채를 이용한 그 김치와 장아찌를 만드는데 그때부터 또 이제 바빠지고.
이래저래 따지면 1년 내내 바쁘지 않은 날이 없습니다.
오늘은 6개. 네.
아들이 택배 작업에 분주한 시각, 엄마도 쉬지 않습니다. 맛을 잡아주는 양념의 기본은 장이죠. 9년 묵은 씨간장도 있답니다.
아들한테 유산으로 물려준다고 한 번도 안 팔았어요, 이거. 저는 돈 이런 거 물려주는 것보다 이런 게 돈이잖아요. 이렇게 세월은 어떻게 돈하고, 이거는 돈 갖고도 살 수 없는 게 시간이잖아요. 너무 좋죠.
씨간장을 비롯해 박 대표에게는 숨겨진 보물이 꽤나 많습니다.
10월 달에 있었던 독일 아누가 박람회, 그러니까 세계 그 식품 박람회로는 제일 큰 식품 박람회 중에 이제 하나인데, 이제 알기 쉽게 설명하기 쉽게 이제 우리 매실장아찌가 이렇게 서양의 이제 이런 음식들과 퓨전을 이루어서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
매년 짬을 내 각종 박람회 참가를 거르지 않는 모자. 자비로 발품 팔면서 유럽인의 고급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유럽에서 인기 있는 박광희표 5대 제품, 고추장을 비롯해 매실, 산초장아찌는 와인과 고급 일품 요리에 어울려서 수출 효자 상품입니다.